안녕하십니까, 제임스 오토입니다. 오늘은 그랜드카니발 12년식 차량입니다. 그랜드카니발 12년식 차량에 일단 올인원을 장착을 하고 계시던 분인데 이 올인원이 너무 불편하셔가지고 저희 제임스 오토에서 판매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올인원 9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 시공을 하셨습니다. 일단 요즘 시동 한번 걸어봐. 요즘 이 안드로이드 올인원 문의가 되게 많은 게 뭐 요즘 말만 하면은 맨날 반도체 때문에 그런다는데 내비게이션 가격도 많이 올랐고요. 마감재 가격까지 지금 많이 상승이 돼가지고 실제로 그냥 8인치 내비게이션 하나 매립하시는 가격이나 이 안드로이드 올인원 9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장착하신 가격이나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오히려 더 많이 찾는 추세입니다. 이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이 자체가 태블릿, 스마트폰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데이터 테더링 하셔가지고 그냥 스마트폰처럼 똑같이 티맵, 뭐 카카오맵 이런 거 다운받으셔서 그냥 지도를 쓰시면 되고, 유튜브 같은 것도 마음대로 시청하실 수 있고, 어디서 보냐? 여기 보시면 유튜브 그리고 티맵, 플레이스토어에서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 다운받아서 그냥 스마트폰처럼 똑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걸 차량 안에서 그냥 쓰실 수 있습니다. 훨씬 일반 그냥 지도 하나 딸랑 들어있는 내비게이션보다 훨씬 낫죠. 그냥 유튜브만 보실 수 있어도 훨씬 얘가 더 경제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견적을 한번 뽑아 보시면 오히려 요 내비게이션, 올인원 내비게이션이 오히려 저렴한 경우도 요즘은 많기 때문에 한번 시공 전에 한번 요걸 고민을 해 보시고 견적을 한번 받아 보시고 이렇게 선택을 해서 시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티맵 한번 켜.
빨라 빨라.
로그인 안 해놨어?
네.
유튜브 프리미엄 무료 체험하세요.
소리는 켜고
최강 히어로들이 10대 10으로 싸운 오메가워에 참전합니다.
일단 기존 핸들 리모컨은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.
캐릭터 좀 바꿔볼.
이런 식으로 유튜브를 보실 수 있고요. 화면 분할을 하셔가지고 유튜브랑 티맵이랑 이렇게 동시에 사용도 가능하십니다.
I'm on the next level, yeah. 절대적 룰을 지켜. 내 손을 놓지 마라. 결속은 나의 무기.
요즘 실질적으로 웬만한 지도보다 티맵을 더 많이 사용하시니까 요거를 이렇게 유튜브도 시청하시면서, 이건 라디오고요. <clears throat> 전화 통화도 가능하시고 블루투스로 스마트폰 블루투스 연결해서 음악도 들으실 수 있고, 그냥 일반 요즘 고급형 오디오랑 오디오가 기본적으로 들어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후진 한번 더 봐. 지금 후방 같은 경우는 이 차가 순정 후방 카메라 달려있던 차량입니다. 룸미러에 이 영상 배선만 저희가 밑으로 따와서 위아래 동시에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연결을 해드렸습니다. 핸들 리모컨 학습. 핸들 리모컨은 여기서 내가 원하는 이 핸들 리모컨 버튼을 누르면서 여기서 원하는 기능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서 설정하실 수 있어요. 편리한 쪽으로. 이렇게 학습만 한번 해주시면 내가 원하는 핸들 리모컨 버튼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음악 듣는 도중에 후진을 넣으시면 이렇게 음악 소리가 자동으로 다운되는 이런 설정도 다 가능하시고요. 이 자체 around view 기능이 있는 올인원도 있어요. 옵션으로 around view까지도 장착이 가능하고, 일단 뭐 가격적인 메리트가 얘는 뭐 장착이나 뭐 장착도 훨씬 깔끔하게 되고 사이즈도 9인치가 되기 때문에 얘가 장착이나 뭐 사이즈나 웬만한 옵션들이 일반 내비게이션 매립보다 훨씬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항상 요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초이스 하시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임스 오토입니다.
10.6.
안드로이드 버전은 10.0이 들어가 있습니다. 10.0.
오디오는 확실히 더 좋아진 것 같아.
이 올인원 지금 이 차는 기본적으로 2세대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데요. 2세대 오디오는 아예 탈거를 해버리고 이 올인원이라고 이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이랑 뒤에 오디오가 같이 세트로 붙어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앰프 오디오에 기본 앰프가 들어가 있는데 순정 오디오보다 확실히 소리는 좀 많이 풍부해지세요. 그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따지면 확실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 건 확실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음악 틀어봐야 걸리잖아.